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진비의 피아니시모 로제입니다. 피아니시모 로제는 핑크빛 스킨 시럽에 부드러운 골드톤의 다이아 필름펄이 들어있는 시럽 젤이고요. 여리여리하고 고급스러워서 여왕 글리터라고 불리기도 해요. 뚜껑을 열어보면 10개의 컬러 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틀은 깔끔한 흰색에 가운데에만 색상이 표시되어 있어요. 그럼 바로 발색 시작할게요. 218번 컬러는 우아한 팥죽핑크 색상이에요. 골드톤 다이아 필름펄이 들어있어서 같은 팥죽핑크라 해도 더 우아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큐어하고 올게요. 219번 컬러는 피아니시모 로제에서 제일 진한 색으로 체리핑크 같은 색상이에요. 그래서인지 골드펄 느낌도 잘 보여서 피아니시모 로제만의 펄감을 느끼고 싶다면 이 컬러 추천드릴게요. 220번 컬러는 처음에 보여드렸던 218번 컬러에서 한 톤 밝은 살구빛 핑크 색상으로 핑크빛 스킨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 색상이에요. tone on tone 느낌으로 다른 색상이랑 섞어서 발라도 예쁘고 스톤과 매치해도 예쁜 컬러이니 꼭 도전해보세요. 큐어하고 올게요. 221번 컬러는 제 손에도 발려있는 살구 베이지 시럽 젤이에요. 컬러감이 대체적으로 무난하고 연령대를 가리지 않아서 제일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컬러입니다. 큐어하고 올게요. 222번 컬러는 제가 좋아하는 컬러 중에 하나인데요. 이 컬러를 어디서 봤나 했는데 쇼핑몰 앱에서 코코아 베이지 코트라고 검색을 하시면 바로 나오는 그 컬러감이에요. 무광했을 때도 예쁜 컬러여서 뒤쪽에서 응용 아트 보여드릴 때 함께 보여드릴게요.
223번 컬러는 버터색이 살짝 섞인 듯한 베이지 시럽 젤이에요. 독특한 컬러감에 자꾸 눈길이 가는 색이고요. 손이 하얘 보이기 때문에 full coat으로 바르셔도 예쁘실 거예요. 큐하고 올게요. 활용성이 되게 좋은 아이보리 시럽 젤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컬러 중에 하나이고요. 화이트 컬러는 너무 진하고 그렇다고 화이트 시럽 젤은 너무 밋밋한 것 같다 하시면 224번 컬러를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큐하고 올게요. 225번 컬러는 베이지가 많이 섞인 핑크색이에요. 은은한 베이비 핑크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큐하고 올게요. 226번 컬러는 220번 컬러에서 좀 더 연한 색상으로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컬러예요. 적당한 핑크빛의 연한 컬러를 찾고 계신다면 226번 추천드릴게요. 227번 컬러는 딸기 우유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골드톤 다이아 필름 펄이 들어있어서 더 우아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큐하고 올게요. 현재 one coat을 끝난 상태이고요. 이어서 two coat 진행할게요. 짠! 이렇게 top까지 완성을 했는데요. 펄이 들어있지만 무광을 했을 때도 잔잔하게 보이는 글리터 입자 때문에 영롱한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무광도 추천드리고요. 대체적으로 여리여리하게 발색이 되어서 진한 컬러감이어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요. 10개 모두 동일한 골드톤의 다이아 필름 펄이 들어있어서 광채가 정말 예뻐요.
그럼 오늘도 준비한 아트를 보러 가실게요. 고고싱! 첫 번째 아트는 221번 컬러를 이용해서 만든 아트인데요. 골드 색상과 너무 잘 어울려서 골드골드하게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아트는 코코아 베이지 컬러와 아이보리 컬러를 이용해서 꽈배기 니트 아트를 해봤고요. 왠지 이 컬러와 곰돌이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같이 해봤는데 역시나 너무 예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아트는 피아니시모 5가지 컬러를 224번 아이보리 컬러와 믹스해서 대리석 네일을 해봤는데요. 은은하게 보이는 펄 때문에 제일 기본 버전으로 대리석을 해봐도 전혀 심심하지 않게 마무리가 되었어요. 깔끔한 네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포인트로 넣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아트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